중학교 2학년 2학기 11강 경우의 수입니다. 사건과 경우의 수부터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은 무엇이고 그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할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래 만화를 보시면 어머니가 자, 이제 게임을 그만하고 공부해볼까? 라고 했고요. 학생은 네라고 대답을 했는데 좀 시무룩하죠. 그러면 어머니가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게임을 하고 뒷면이 나오면 공부하기로 할까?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제발 앞면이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우리는 동전 앞면과 뒷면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오는 모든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이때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를 그냥 사건이라고 하고요. 사건이 모두 일어나는 가지수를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일어나는 각 사건에 대한 경우의 수를 구해본다면 앞면 나오는 거 한 가지, 뒷면 나오는 거 한 가지입니다. 또한 주사위를 던질 수도 있잖아요. 홀수가 나오는 눈의 경우 수는 세 가지, 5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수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 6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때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진다면 순서쌍으로서 A, B로 표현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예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터 10까지 카드가 있습니다. 모든 경우의 수인데 한 장을 뽑을 거니까요. 10가지가 있겠죠. 적힌 수가 짝수라고 했기 때문에 절반에 해당하므로 경우의 수는 5입니다. 10의 약수는 1, 2, 5, 10, 총 4개입니다. 이렇게 사건은 동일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이고요. 모든 가지수를 다 구한 것이 경우의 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할까? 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 만화를 보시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보이는데요. 짠! 이제 트리 꼭대기만 완성하면 돼! 라고 했습니다. 트리 꼭대기에는 한 개의 장식만 달 수 있어 라고 되어 있고, 옆에 보니까 별 장식이 3개가 있고 리본 장식이 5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 모양이나 리본 모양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가지수는 몇 개일까? 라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위 상황에서 별 모양은 3가지, 리본 모양은 5가지가 있죠. 이때 또는은 더하기의 역할입니다. 왜냐면 별 모양과 리본 모양 중에 선택을 할 거니까요. 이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해줍니다. 그래서 또는은 더하기로 익혀보자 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사건의 경우의 수의 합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또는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에 대해서 사건 A 또는 사건 B라고 얘기하며 이것은 경우의 수를 더하여서 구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인 겁니다. 자, 아래 예제를 보시면 어느 문구점에 가서요. 서로 다른 볼펜 5종류가 있고요. 연필이 4종류가 있을 때 볼펜 한 자루를 고르는 경우는 5가지가 있겠죠. 연필 고르는 경우는요, 4가지가 있겠죠. 근데 볼펜을 고르거나 연필을 고르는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결국엔 내가 문구점에 가서 연필꽂이에 꽂혀있는 9종류의 서로 다른 필기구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 한 자루 고르는 건 9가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사회로 얘기하자면 기회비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볼펜 중에 하나 선택할 거라면 연필 중에서 선택할 수가 없고 연필 중에서 선택한다면 볼펜 중에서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경우를 더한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건 A 또는 사건 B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합하자라는 거였습니다. 이번에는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할까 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 만화를 보시면 옷장에 옷이 있는데 옆에 있는 아이가 옷이 없다고 엄마한테 옷을 사러 가자고 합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옷장을 보더니 입을 옷이 없다고 많은데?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티셔츠하고 바지하고 한 벌로 입으면 많은 경우의 수가 있어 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학생은 그냥 옷이 사고 싶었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위의 상황을 보시면 티셔츠하고 바지하고 각각 경우의 수가 3, 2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과연 앞에 학습했던 것처럼 더하기를 하면 될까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우리가 경우를 한번 구해보자면 반팔티에다가 반바지, 긴바지 착용하는 경우 있을 거고 민소매에다가 반바지, 긴바지 착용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긴팔에다가 반바지, 긴바지 이렇게 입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총 6가지라는 걸 우리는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즉 티셔츠와 바지를 하나씩 고르는 경우에는 곱하기를 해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니까요. 그래서 티셔츠와 바지를 고르는 경우의 수는 6가지인 겁니다. 이때 두 사건 경우의 수는 곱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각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의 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제를 보시면 꽃병이 4종류가 있고요. 꽃이 3종류가 있습니다. 이때 꽃병 한 종류를 선택하는 경우는 4가지 될 거고 꽃 한 종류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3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꽃을 꽃병에 꽂아야 되기 때문에 꽃병도 선택 하나 하고 꽃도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기회비용이 없는 겁니다. 꽃병도 선택할 거고 꽃도 선택해야 될 거니까. 그래서 이 두 개의 경우수를 구할 때는 곱하기를 한다. 그래서 모두 12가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봤고요. 그것은 곱으로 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할까? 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 만화를 보시면 한 학생은 우와 진짜 별이 보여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호랑이 선생님이 망원경으로 별을 한 사람씩 볼 수 있도록 줄을 서봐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미키마우스 같은 학생이 한 줄로 서래라고 했고 순서는 어떻게 정하지? 다음은 누구? 네 명이 한 줄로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네 명을 한 줄로 한번 세워봅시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라고 정해본다면 첫 번째 오는 이 학생은 과연 누굴까? 라는 거죠. 네 명 중에 한 명이겠죠. 그러면 한 명이 뽑혔다고 생각을 하면 두 번째 올 수 있는 사람들은 총 3명이겠죠. 3명이 남았으니까. 그 다음은 2명이 남았을 거고 그 다음은 한 명이 그냥 서면 됩니다. 그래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은 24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이것을 n명이라고 했었을 때는 n에서부터 하나씩을 빼면서 곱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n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우자고 한다면 n 곱하기 n-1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0이 포함되지 않는 숫자로 만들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숫자 카드가 1부터 4까지가 있고요. 이 중에서 두 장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는 뭐가 있나요? 1, 2, 3, 4. 그래서 경우의 수가 4개. 그 다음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10의 자리를 하나 선택했을 거기 때문에 그 숫자를 제외한 나머지 3개 중에서 하나가 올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두 경우의 수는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곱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0이 포함되지 않는 것도 아까 위에서처럼 n 곱하기 n-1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공식을 외우기보다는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0을 포함하지 않는 3장의 카드는요. n, n-1, n-2 해서 곱하는 거겠죠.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면 숫자 카드가 5개가 있고 두 장을 뽑아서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 겁니다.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5가지. 그리고 나서 내가 만약 1을 선택했다면 나머지 2, 3, 4, 5가 1의 자리에 올 수 있겠죠. 그래서 2로 곱하면 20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0이 포함된다면 숫자로 만들 수 있는 자연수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라는 겁니다. 0이 오면 특수한 경우가 있는 거죠. 뭐냐? 자연수 맨 앞자리에는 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04라고 했었을 때 이거는 스포츠, 운동선수의 등번호는 될 수 있으나 우리가 실제로 04를 보든 4를 보든 전부 다 그냥 4라고 읽죠. 그래서 두 자리 자연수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0부터 3까지 숫자 카드가 4장 있었을 때 두 장을 뽑아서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 경우를 한번 구해본다면 10의 자리에는 0을 제외한 1, 2, 3 중에서 하나 오겠죠. 그리고 나서 1, 2, 3 중에서 하나를 골랐다고 쳤을 때 0 포함해서 나머지 두 개랑 해서 총 3가지 중에서 하나가 바로 1의 자리에 또 오겠죠. 그래서 이 두 개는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기 때문에 곱해주면 9가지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숫자의 카드가 n개라면 0을 뺐을 때 n-1 그리고 다시 한번 0이 포함되면서 n-를 곱하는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절대 이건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숫자의 개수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문자를 이용해서 아, 이런 상황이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겠다라는 거지 이게 공식을 얘기해 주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번엔 3개를 한다면 n-1, n-1, n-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1부터 4까지 중에서 10의 자리를 하나 썼다면 1의 자리에는 다시 한번 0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를 빠지더라도 다시 4개가 되겠죠. 1의 자리 쓸 수 있는 숫자들이. 그래서 4개, 총 16개다 이런 거고요. 위에 나와 있던 것처럼 100의 자리라고 한다면 내가 100의 자리로 고를 수 있었던 게 원래 4개죠. 1, 2, 3, 4 중에서 이 중에 내가 1을 썼다고 쳤을 때 10의 자리에는 0, 2, 3, 4 중에 하나 올 겁니다. 그래서 4가지. 그리고 만약에 2를 썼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때 1의 자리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럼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총 3가지다 이런 겁니다. 이게 n-1, n-1, n-2 곱한 이 위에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우리가 그냥 구하면 되는 거지 이걸 암기하셔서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제외하고도요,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수업 시간에 조금 더 많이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우선 n명을 한 줄로 세우는 경우, 0이 포함되지 않았을 때 자연수 개수 세는 방법, 0이 포함됐을 때 자연수를 세는 방법에 대해서만 학습을 해보았습니다.